요즘 진짜라는 말 자주 듣죠. 진짜 좋아하는 거야? 그건 좀 가식 같은데. 세상이 자꾸 진짜냐 가짜냐 나누고 따져요. 근데 그 기준은 누가 정한 걸까요? 혼모노를 읽으면서 그 질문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어요. 주인공은 뭔가에 푹 빠져있는 사람들을 보면 좀 무서워요. 너무 열정적인 모습이 낯설고 그 진심을 마주하는 게 불편하죠. 왜냐면 자기는 그만큼 좋아하는 게 없거든요. 뭘 좋아하는 척은 할 수 있는데 진짜 좋아하는 마음은 어릴 때 어딘가에 두고 온 것 같아요. 나는 아무것도 좋아하지 않으면서 좋아한다고 말하는 법만 배웠다. 이 문장 보는데 속이 좀 쓰리더라고요. 우리도 그런 적 있잖아요. 유행이라니까 좋아하는 척하고 사람들 맞춰주려고 관심 있는 척하고 사실은 별 감흥도 없는데 혼자 뒤처지기 싫어서 고개 끄덕였던 그 수많은 순간들. 이 책이 흥미로운 건 그렇게 살아온 주인공이 어느 순간 진짜 덕후를 만난다는 거예요. 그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걸 정말 꾸밈없이 좋아해요. 누가 뭐라고 하든 상관없고 민망해하지도 않아요. 그 모습이 처음엔 웃기고 이상하게 보였는데 점점 부럽고 멋있어 보여요. 혼모노라는 말은 원래 진짜를 뜻해요. 근데 이 이야기 안에서는 진짜가 되기 위해 얼마나 많은 가짜를 거쳐야 하는지도 보여줘요. 그리고 그 과정이 얼마나 고독하고 아픈지도요. 우리가 진짜 좋아하는 걸 솔직하게 말하고 진짜 싫은 건 아닌 척하지 않아도 되는 세상이었으면 좋겠어요. 가끔은 그런 생각도 들어요. 나도 혼모노가 되고 싶다고. 혼모노는 대단한 반전이나 눈물 속 빠지는 장면은 없지만 읽고 나면 마음에 오래 남는 문장이 하나쯤 생겨요. 그리고 그 문장이 지금의 나를 조금 더 이해하게 해줘요. 혹시 요즘 아무것도 좋아하지 못하고 있는 당신, 그렇다면 이 이야기 한번 읽어보세요. 가짜 같던 마음속에서 진짜를 꺼내보게 될지도 몰라요.